다양한 이젤을 총정리하는 영상입니다. 칠판 이젤, 전시 이젤, 입간판 이젤, 미니 이젤 등 여러 종류를 소개합니다. 주방 환풍기 이젤도 언급됩니다. 오 위입니다. 피나텔 이젤 이백오십은 최대 천팔백 밀리미터까지 넉넉하게 활용할 수 있는 토탈 하얀 칠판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 이만 팔천사백사십 원으로 그림 그리기나 학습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. 사 위입니다. 작은 공간에도 예술을 미니나무 이젤 두 개 세트로 전시 효과를 높여보세요. 이십 곱하기 이십칠 센티미터 크기로 그림, 사진 등을 멋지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원목 소재의 따뜻함과 칠천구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SE-200 알루미늄 이젤은 넉넉한 크기의 전시물을 안정적으로 거치해줍니다. 사 퍼센트 할인된 육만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. 튼튼한 철재 구조로 든든하며 작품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. 이 위입니다. 원목의 따스함이 느껴지는 삼십 센티미터 미니 이젤 두 개 세트. 그림, 사진, 소품 등을 멋스럽게 전시해보세요. 만 이천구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간의 감성을 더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브라운 컬러의 A형 양면 입간판으로 가게를 돋보이게 분필, 지우개, 자석까지 포함된 완벽한 구성이 사만 오천 원에 제공됩니다. 지금 바로